초보자를 위한 가정용 용접 풀세트 리뷰 영상입니다. 파이브 케이더블유 용접기 HST 이공공 에이를 포함한 구성품을 소개합니다. 용접과 납땜에 유용한 팁도 제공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가정용 용접의 시작. 한신 초경량 용접기 풀세트로 용접 실력을 맘껏 펼쳐보세요. 파이브 케이더블유 HST 이공공 에이와 한신 용접면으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작업하세요. 지금 바로 십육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독일 기술력의 레이저 용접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산업용 성능을 자랑하는 초소형 무선 용접기로 가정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사은품과 함께 완벽한 용접 경험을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자동 용접 작업. 이제 더욱 편안하게. 오토스 자동 용접면 헤어밴드로 시야 확보와 안전을 동시에 뛰어난 착용감과 성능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유니팰리스 납땜용 용접 와이어로 뛰어난 작업 효율을 경험하세요. 일 점 영 밀리미터 오십 그램 실납 두 개가 놀라운 가격에 제공됩니다. 강력한 할인 혜택으로 최고의 품질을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견고한 스테인리스 스틸 O링으로 멋진 공예를 완성하세요. 튼튼한 팔 밀리미터 두께와 사십 밀리미터 내경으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. 지금 오